네.
시너지로만 봤을 때는 살짝 아쉬운 느낌도 있거든요.
와!
와! 이야!
역시 라이즈의 초비라고 부르는 분들도 있거든요.
죄송!
불독을.
네.
근데 나왔어요. 왜?
그렇습니다.
바위궁 꽂고 폭탄 던지면 돼요.
저렇게 연계하는 거 강제 조냐로 막아버리겠다.
오!
와!
찍어!
근데 이렇게 하면 조합이 너무 화끈하지 않나요? 예, 그래서 좀 예, 그래도 밸런스라는 게 있으니까 좀 숨 막혔어요.
네. 뜨거워지긴 했었는데요, 저는. 네. 아주 즐겁게 토요일 밤 끝까지 보내기 바랍니다. 가겠습니다. 경기 보시죠.
당기면서 시작하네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 또 top 같은 경우도 모건 선수도 보면 분명히 잘하는 픽과 못하는 픽이 조금 나뉘긴 합니다만 챔피언 폭 확장에 대해서 그렇게 두려워하는 선수는 아니에요.
아래쪽에는 모든 계속 뭐 노림수는 있습니다. 오케이 브리온 쪽.
모건은 최대한 순간이동 쓰기 전에 효율 다 뽑고 가려고 하는 움직임인데, 그러니까 응징.
네. 그냥 달려들어서.
예.
교환했죠.
네, 전멸 전멸.
그래서 크로코가 돌아서 오고 있긴 하거든요.
네.
여기서 이제 이퀄라이저로 라인 어떻게 지우냐 뭐 이런 게 중요한데
근데 쓸 거면 진작 썼어야 돼요.
우리 top은 전멸 썼다. 지금은요.
이거 약간 들어와인데요? 들어와 봐.
이퀄. 오, 추격적 몰아내버렸습니다.
오!
이게 럼블이에요.
그러니까 오키저축은 브리온도 저거 돌거북 스킵하고 왔던 건데 잘
자, 럼블이
예, 투황이 화력으로 그냥 예.
받아쳤습니다. 버서커가 많이 나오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예. 샌드위치. 자, 전멸 일단 빠졌는데 다 빠졌나요? 커튼콜 한 방 맞으면 문제입니다.
와, 연계가!
와 낚아챘어요.
두 방 가라.
와, 근데 라이트도
반격 파이퍼.
그리고 뒤쪽에서 직스같이 넘어오고 이거 오히려 엇박자로 반격당했을 때
네.
그렇죠. 이거 정지명령 있기 때문에 와, 이거
크로코가 발이 묶였나요?
나가기가 힘들죠.
띄우고 디엠프릭스.
야, 결국 이게 코르키가 벽에 붙어있다가 바로 물린 게 아니었잖아요.
오브젝트도 우리가 따라간다. 디엠프릭스입니다.
이거 지금 당장 싸우는 선택을 하나요? 이거 poking 계속 맞으면 너무
네.
네.
아파서. 예.
그러니까 이렇게 대치구도 때 그냥 직스가 먼저 자리 잡고 있으면 그게 진짜 거슬리게 되는 거고, 불독 선수도 공격적인 아이템 빌드를 먼저 올려놔서 이거는 진짜 앞으로 오브젝트에서 자리 먼저 잡냐 못 잡냐 이게 계속 얘기가 나올 거예요.
네. 네. 이거 고춧가리.
이거 궁극기 없어가지고
네. 옆에서 누가 받아주면
그냥 점 찍으면 죽죠.
진짜요.
와,
와. 그리고 확인사살 불독의 지역화염 폭탄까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연계가 진짜 무서운 조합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이를 중심으로 한 돌진은 아니어도 어차피 바이가 한 명 묶으면 그 위에 떨어지는 게 그냥 원거리 지원 사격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 두 챔피언입니다. 뽀삐, 바드, 텔.
그래서 대치하면서 일단 묶는 건데,
이건 모건은 집 갔다 오는 거라 좀 많이
예,
예, 먼저 오는
늦습니다 이거.
두두의 합류가 더 빨라요.
쪽이 두두, 두왕이 왔어요. 전력 먹자.
그리고 이 길목 뚫어서 흡수!
오,
피했어요.
그리고 덮어요.
잡을까요?
와, 라칸이 덮고 럼블의 파이어 펀치!
벌써 한 명 한 명 쓰러집니다.
와, 바드도 먹고
아, 폴로까지 3명 가요.
디엔 프릭스!
그렇죠.
아, 표식 쪽에서 보여준 저 반격 속도와 이 팀 합이 진짜 굉장한데요.
예.
와, 표식 방금 상대 핵심 콤보를 무시하면서 들어가는 저 움직임.
그렇습니다. 그리고 먹어놓은 거 바로바로 씁니다. 우리는 바도 없을 때 이렇게 써야지.
한 번 더
2차, 2차, 2차 아니면 아래쪽으로.
그러니까
아래쪽으로.
아, 표식 면허 따는 자 1종이냐 2종이냐,
예, 여기 코스 주행 한번 볼까요?
이 자동이냐 수동이냐.
이쪽에 커브 돌면서 와, 역시
자, 아, 이게 월챔의 드라이빙인가요?
운전은 사람이 해야죠. 예.
그 디엔프릭스 챔피언들을 잡아먹거나 대형이 되게 필요하거든요.
먼저 노려지는데요.
바드가 올리고 연계를 막았는데요.
얼긴 했어요. 서로 누가 빨리 갑니까? 서로. 자, 직스도 맞고요.
근데 이퀄 덮이고 두두가 와 있어요.
도망가야 돼요.
럼블 지정. 야, 지정, 지정, 지정.
와, 두두! 오! 두두의 합류!
예, 그렇습니다.
합류의 두두!
두두의 합류는 상대편 입장에서 재앙입니다. 전에 실패했을 때랑 지금은 다릅니다. 그런 것들이 수행이 됩니다.
그죠?
근데 뒤에 라칸 진입 막혔어요.
브로커를 누굽니까 타겟?
지옥화염 폭탄?
근데 이러면
긁어주고 빠져요, 빠져.
일단 구원으로 한번 막고, 근데 여기 시야, 삼거리 시야가 밀려났으니까 이제 디엔프릭스가 직스의 힘으로 여기를 장악하면서 상대 끌어내봐야 돼요.
예, 그렇습니다. 아타칸 좀 제발 치지 마. 예전 치어폴도 있었습니다. 이제 그렇지 않습니다.
이대로 주비에도 브리온도 좀 불리해가지고
아타칸
얼리고 라칸 점사 하나요?
얼었어요.
라칸?
언 다음에 help.
다시 빠지고. 근데 저 좁은 길목
예, 아타칸은 계속 강행하고 있습니다.
이게 크로코 체력 관리가 상당히 압박이고 아타칸을요 쳐볼만 하다는 거예요.
현재까지는요.
왜냐면 그만한 힘이 디엔프릭스에 있었거든요.
그렇습니다. 몇 번의 뭐 밀당은 있었습니다만 먹었습니다. 디엔프릭스 아타칸 먼저 쳐서 먹었습니다.
와,
이제 그동안에 갖고 있었던 그 치아풀 다 버리세요.
헉, 한번 터뜨려 보면 시간 버는 거고요. 오, 직스 얼었어요.
한 명.
근데 옆에 커버가 되게 좋아서 오히려
예. 저 들어오진 않겠죠. Help! Help 되고 역으로.
연계가
앞라인이 라칸은 잡았는데 그 다음에 나갈 사람 나가야 돼요.
예. 또다시 럼블하면 지옥입니다.
아지르가 들어가서 아지르가 직스 잡고,
그냥 빨리 빨리 클로저가.
아, 근데 이게 살짝 고립돼가지고
근데 이게 혼자 할 수는 없죠.
예. 2대2 안뜨게 빠 두두 제도기에 가장 가까웠던 무력기전.
이퀄라이저 녹았어요. 띠우!
아, 답솔로 두두 603.
아니 두두의 럼블이 정말 잘 키운 럼블값을 하네요.
예.
그러니까 그새를 파고들어서
뭔가 선택.
직스 쪽?
크로커가 보인다.
오히려 근데 크로코가
점멸 없어요.
빼요.
보면 예, 예,
근데 크로커 1.4 나오고 있습니다. 정글 컷.
이거 바론도 가능하겠는데요?
정글이 없다?
예, 바로 깎아. 정글도 깎았는데.
그리고 이거 직스가 길목 마크하면은 나오기조차 힘들 수 있습니다.
네, 오로라 어떡할 겁니까? 포기한 겁니까? 바람 먹는데 상대편이요.
그래서 오긴 와야 돼요.
오군요, 오는군요.
그러니까 막으려면 와야 돼요.
예, 예,
근데 이거 버스트거든요?
지화의 폭탄? 와!
우와, 뜨거.
이퀄라이저까지!
예, 자, 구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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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원.
예, 이거 바론은 나가고요.
바람 어쩔 수 없고요. 안 가요. 복원 잘 뛰고 있습니다만 한 개의 전멸.
그리고 바로까지 정리. 잘 긁었는데 나갈 수가 없지 않나요?
와,
거기 서세요, 모건.
와, DM 프릭스 진짜 방금 그 바로 쪽 셋업도 상당히 좋았어요.
브릭스 맞습니다. 그리고 용도 나왔습니다. 자, 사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고 마필 쫓아가서 대신
와,
야, 진짜 DM 프릭스가 그 막 좀 많이 무리하는 게 아니면은 좀 진짜 지기 힘든 상황까지 무리할 때만큼 직스가 사기챔으로 보일 때가 없어요.
죽어라 바두. 예. 왔거든요. 예. 쌍대포. 오, 그냥 쏴요.
와, 이퀄라이저까지?
바이퍼 그대로 다 밟았습니다 거의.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네.
일단 전선 밀렸고요.
아니 그냥 이 궁극기 지원들이 비대칭 전력이에요. 그리고 더 체력 관리 안 되고 있고, 그래도 DM 프릭스 이 정도 차이일 때 한번 접고 주머니에 있는 돈을 쓰고 와야죠.
터져. 야,
그것도 역시
아니면 폴루가 운명의 소용돌이 한번.
예.
오, 잘 빠졌어, 잘 빠졌어요.
이거 뺀 거죠?
오케이, 하나 뺐고
뺀 거죠?
운명의
이러면 살상력이 빠질 수밖에 없고 여기서 들어가서 찔러.
아래쪽. 와, 도구의 장애물 넘기.
아, 두 번째 진짜 진짜 타워도 있어요.
그러면 아지르가
클로저가 버텨줄 아니라.
일단 빠져야 되고 체력 관리 안 되고 있고요.
예, 성대장.
아, 이게 두두는 순간이동 복귀가 가능한 상태라서요.
지금 벌써 가고 있습니다.
아지르 빨리 체력 채워와야 합니다.
문제는 그 사이에 이미 억제기가 다 날아가기 직전이라는 거고.
예, 내각 타워는 없어졌고요.
와, 아니 근데
이거 직스가 제일 좋아하는 게임인데요.
예,
밀어넣고
아니 그리고 DM 프릭스 진짜 돌다리 두드리면서 살금살금 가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많은 경험을 했거든요 벌써. 그대로 멈춰라.
얼었고 이제 물수 있나요? 이퀄라이저?
아, 멈춰놓고 도망갑니다.
선을 그었어요.
이거 웨이브 어떻게 막나요? bottom 웨이브.
네, 예, 어떻게든 막아봐야죠.
막아야 되는데 접짓고 지영하여 폭탄!
아지르 진짜 야, 살았습니다. 클로저 빨리 채워와.
이제는 포탑 쌍둥이 나갔고요.
예, 쌍기.
깃발 나갔어요.
예, 하지만 모두 힘을 아, 목은 반대쪽 다운.
13,000 차이?
예, 그렇고 아, 정말 몇 명이랑 싸우는 겁니까?
14,000 돌파래. 14,000 돌파!
아, 그동안에 실패 많아요.
커튼콜.
예, 커튼콜을 거만든다.
오.
넥서스를 때리면서 제제.
GG!
넥스가 못 깎고 안 깎고 뭐 그런 상황이 계속 나와서 그렇지 한번 깎기 시작하면 이렇게 상대편을 몰아붙입니다.
와, 아니 진짜.
성공이야.
여차하면 내가 볼 거야.
이거 라인 넣으면서 그냥 poking 넣고 보면 된다 얘들아.
라인 기다려, 라인 기다려.
그냥 스킬만 던져.
직스 궁 돌 때쯤.
들어갈게. 하지마, 나 괜찮아 괜찮아.
바로 녹음. 야, 이거 그냥 poking 할게.
봐줄게 봐줄게.
Poking 해봐.
뽀비 교육해줘 민철아.
야, 아, 야, 직스야, 직스야, 나봐줘, 나봐줘, 나봐줘.
타워 칠 수 있으면 좋아. 그렇게 탈진 있어. 그냥 맞대지. W 없어. 아니 쌍둥이 맞게 맞게.
맞게, 맞게, 맞게.
아니 다 칠게 이거 우리는. 아질 필. 다 쳐, 다 쳐. bottom 칠래? 아 타워 칠래?
아, 쳐봐.
다 이런 느낌이야.
뭐다 보다.
발진 박았어.
파워 깨져.
바로 W 박을게.
나 맞을 사람.
나 봐줄게.
뭐 있어?
W 있어? 자 놀다 올게.
끝내자. GG요.
기다려봐.
왜 이렇게 잘하냐?
아마테라스 좀 아마테라스 좀 기다려봐. 2초.